국어 교과서 이백이십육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은 지구를 깨끗이 가꾸자입니다. 제목부터가 의견이네요. 그죠? 그러니 이 글은 그 의견에 대한 글인 것 같아요. 그럼 일 문단 봅시다. 우리는 지구를 깨끗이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어, 첫 문장이 의견이네요. 정확한 의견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구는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갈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까닭이 나오네요. 의견 뒤에 바로 까닭이 나오는 것 보시, 보이시죠? 그리고 왜냐하면 때문입니다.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까닭을 말하는 문장은 왜냐하면 음, 때문입니다. 로 씁니다. 그러면서 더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야 될 터전이기 때문에 지구를 깨끗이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한번 쓰고 난 뒤 무심코 버리는 일회용품은 지구를 병들게 합니다. 아, 지구가 살아있기 때문에 병도 드는 거예요. 지구를 죽어있다 생각하면 안 되겠어요. 일회용품은 평소에 사람들이 자주 쓰는 비닐봉지, 일회용 컵, 일회용 나무젓가락 따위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일회용품을 덜 쓰려면 다음과 같은 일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면서 밑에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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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라고 적을 거래요. 왜 이렇게 실천해야 될 일을 적냐면 이 친구가 지구를 깨끗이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라고 의견을 말했죠. 그럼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어떻게 깨끗이 하려고 깨끗이 해야 되는데? 라고 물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떻게에 대한 대, 대답을 이 문단, 삼 문단, 사 문단에서 하고 있어요. 그럼 이 문단 비닐봉지를 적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매년 사용하고 버리는 비닐봉지 양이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처리하려면 돈이 많이 듭니다. 그냥 두면 없어지는데 오백 년이 넘게 걸립니다. 그러므로 물건을 사거나 담을 때는 여러 번 쓸 수 있는 가방이나 장바구니를 활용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실천사항, 일회용 컵을 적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회용 컵은 쓰기는 간편하지만 낭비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낭비하면 일회용 컵 재료가 되는 나무나 플라스틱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환경을 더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회용 컵 대신에 여러 번 쓸 수 있는 컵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 실천사항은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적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무젓가락을 만들려면 나무를 많이 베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문단에서도 뭐뭐뭐뭐 해야 합니다. 의견 뒤에 바로 까닭이 나와요. 왜냐하면 음, 때문입니다. 아까도 그랬나요? 자, 삼 문단도 마찬가지예요. 일회용 컵을 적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음, 때문입니다. 이 문단도 마찬가지예요. 비닐봉지를 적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단, 삼 문단, 사 문단은 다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은 의견, 뭐뭐 해야 한다. 두 번째 문장은 까닭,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뭔가 더 설명하는 거예요.
어, 왜 비닐봉지 적게 써야 되냐? 또 돈도 많이 들고 썩는데 엄청 걸린다. 그러니 비닐봉지 쓰지 말고 <clears throat> 장바구니 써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문단도 첫 번째 문장은 의견이죠. 두 번째 문장은 까닭이죠. 그 다음 문장은 왜 그런지 자세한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어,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나무, 어, 나, 나무를 만들기 때문에 환경에 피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잘 썩지 않도록 약품 처리하기 때문에 썩는 데에 이십 년이나 걸린다. 이십 년쯤 지나야만 자연으로 돌아간다. 그러므로 여러 번 쓸 수 있는 젓가락 사용해야 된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 나무젓가락 쓰지 말, 말라고 하니까 대신 뭐뭐 써라 하는 것도 꼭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즉 대안을 얘기하고 있어요. 뭐뭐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그럼 만, 그거 하지 마는 대신 뭘 해야 된다. 이런 대안을 얘기해 주는 게 좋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쓰고 있네요. 아까도 종이컵 쓰지 마세요 하면서 여러 번 쓰시는 컵 쓰세요. 비닐봉지 쓰지 마세요 하면서 여러 번 쓸 수 있는 가방 쓰세요. 라고 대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단. 우리는 일회용품을 덜 써야 깨끗한 지구를 덜 써서 깨끗한 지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밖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구를 가꾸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깨끗한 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의견을 한 번 더 우리 뭐뭐 해야 된다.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다. 우리 노력하자. 이러면서 글을 끝냈어요. 자, 그럼 물음에 답해봐요. 일회용품을 많이 쓰면 지구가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아, 기억이 나네요. 아까 일 문단에서 마치 지구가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했어요. 여기 있어요. 어, 무심코 버리는 일회용품은 지구를 병들게 합니다. 네, 지구를 병들게 한대요. 답을 그렇게 적어 보았어요. 이 번. 지구를 깨끗이 가꿔야 하는 까닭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자, 이것도 아까 일 문단에 답이 있었어요. 주로 이런 글은 일 문단에 중요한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거의. 자, 뭐라고? 우리가 지구를 깨끗이 가꿔야 되는 까닭. 어, 첫 번째 문장이 지구를 깨끗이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의견 나왔고 그 뒤로 바로 까닭이 나왔죠. 그러니 바로 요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지구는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갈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지구가 더러워지면 대신 지구 버리고 어디 갈 데가 없어요. 달을 가겠어요? 화성을 가겠어요? 다 가면 죽는데. 그래서 도망갈 데가 없어요. 우리가 계속 여기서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를 깨끗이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지구를, 지구를 깨끗이 가꿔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 번.
지구를 가꾸는 것은 누가 해야 할 일이라고 했나요? 네, 이것도 어, 누가 해야 될 일이라고 했지? 찾아보세요. 눈으로 쭉 찾아보다 보면 답을 찾아요. 여기 있어요. 오 문단에 이 밖에, 음, 아, 지구를 가꾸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정답은 우리 모두래요. 우리 모두. 자, 그러면 글쓴이 의견을 파악하는 방법. 오늘은 의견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한 공부거든요. 자, 먼저 글 제목을 이렇게 지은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제목부터 이거였어요. 지구를 깨끗이 가꾸자. 자, 제목부터 정확한 의견이지요? 왜 이렇게 제목 지었을까요? 네. 이 의견을 강조하고 싶어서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읽고 지구 깨끗이 가꾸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지었고, 나는 지구를, 지구를 깨끗이 가꾸는 방법에 대해 쓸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었고요. 문단의 중심 문장은, 아, 이 글은요, 무조건 각 문단의 첫 문장이 중심 문장이었어요. 첫 문장. 다시 선생님이랑 찾아봐요. 일 문단. 우리는 지구를 깨끗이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가 중심 문장이었어요. 이 문단. 비닐봉지를 적게 써야 합니다. 가 중심 문장이었어요. 삼 문단. 일회용 컵을 적게 써야 합니다. 가 중심 문장. 사 문단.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적게 써야 합니다. 오 문단. 우리는 일회용품을 덜 써서 깨끗한 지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문단의 첫 번째 문장이 중심 문장이었어요. 여러분 정답 쓰세요. 자, 마지막 삼 번. 이 글을 쓴 목적을 생각해 봅시다. 자, 이 글을 쓴 목적은 아마 이걸 거예요. 사람들이 내 글을 읽고 지구를 정말 깨끗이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하고 싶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구를 깨끗이 할 수 있다라고 방법을 소개했으니 그 방법을 실천하게 만들고 싶어 라는 그 목적이 있을 거예요. 주로 이렇게 자기 의견을 말하는 글은 내 의견을 잘 듣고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라는 뜻으로 쓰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글을 쓴 목적을 선생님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적어보세요. 자, 글쓴이의 의견. 자, 처음으로 돌아가면 돼요. 글쓴이의 의견은 바로 이 제목이에요. 지구를 깨끗이 가꾸자. 자, 그렇지만 좀 더 의견엔 까닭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 지구를 깨끗이 가꾸자. 왜냐하면 지구는 우리가 살아갈 터전이기 때문이다. 그 방법으로는 일회용품을 덜 쓰면 된다. 이게 이 글쓴이의 의견을 아주 짧게 정리한 거가 되겠어요. 잘했어요.
자, 지구를 깨끗이 하려면 아까 그 어린이가 쓴 일회용품을 적게 쓰자 하는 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지구를 깨끗이 하자는 의견이 강한 사람은 나중에 커서 뭐가 될까요? 네, 환경운동가, 이런 뭐 그린피스나 환경보호단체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되기도 하죠. 왜냐하면 자기 의견을 정말 실행하고 실천하고 싶어서 그런 직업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평소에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중요해요. 여러분의 의견이 여러분의 바로 생각이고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냐가 정해지거든요. 자, 그럼 오늘 공부, 국어 공부 잘했습니다.